안녕하세요. 오늘은 역사 속에서 큰 파장을 일으킨 가장 유명한 음모론 탑 파이브를 소개합니다. 진실인지 허구인지 알 수 없는 이야기들로 가득 찬 음모론의 세계에 함께 들어가 볼까요? 오 위 달 착륙 조작설. 천구백육십구 년 인류는 처음으로 달에 발을 디뎠습니다. 하지만 몇몇 사람들은 이를 거짓이라고 주장했죠. 달 착륙은 미국이 냉전 시기 소련을 견제하기 위해 꾸민 영화 세트일 뿐이다라는 음모론이 탄생했는데요. 그 근거로 그림자 각도와 바람 없는 달에서 흔들리는 깃발을 들기도 했습니다. 사 위 제이에프케이 암살 음모론. 천구백육십삼 년 존 F 케네디 대통령의 암살은 미국 역사에서 가장 논란이 많은 사건 중 하나입니다. 리 하비 오스왈드 단독 범행이라는 공식 발표에도 불구하고 씨아이에이, 마피아, 심지어 부통령까지 배후에 있었다는 음모론이 제기되었습니다.
That say Black trans lives matter.
진실은 여전히 미궁 속에 있습니다. 삼 위 일루미나티와 신세계 질서. 일루미나티는 비밀리에 세계를 지배하고 있다는 음모론의 상징입니다. 모든 정치, 경제, 문화적 사건들이 그들의 계획에 따라 이루어진다는 주장인데요. 유명 인사들이 그들의 일원이라는 소문도 꾸준히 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증명되지 않은 이야기일 뿐이죠. 이 위 구일일 내부 공작설. 이천일 년 구월 십일일 세계를 충격에 빠뜨린 테러가 발생했습니다. 하지만 일부 사람들은 미국 정부가 이를 계획했거나 최소한 방치했다는 음모론을 제기했습니다. 그 근거로 건물 붕괴 방식과 사전에 거래된 주식 정보를 들죠. 여전히 뜨거운 논쟁의 대상입니다. 일 위 로스웰 유에프오 사건. 천구백사십칠 년 미국 로스웰에서 미확인 비행 물체가 추락했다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군은 이를 기상관측기구라고 발표했지만 사람들은 외계인의 우주선이라고 믿었습니다. 로스웰 사건은 현대 유에프오 음모론의 시작이자 외계 생명체에 대한 호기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 다섯 가지 음모론은 단순한 루머를 넘어 역사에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음모론이 가장 흥미로우신가요? 좋아요와 구독은 다음 음모론 여행을 위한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